골로새서 이 장 말씀에 보면은 예, 우리가 초등학문이라는 이제 말씀이 나오죠. 초등학문. 어떤 이는 이걸 이제 율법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또 이것을 말씀이라고도 하고, 세상의 도덕, 뭐 윤리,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조금 한 가지 유의해야 할 것이, 에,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단어들은 전부 다 이걸 해석을 하고 설명을 하고 정의를 할 수가 없어요. 이 한 글자 한 글자가 하나님께서 감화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자들에게 감화하셔가지고 영감으로 이걸 쓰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고 뜻이 무엇이고로는 이걸 완전하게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충청도, 제가 농담반으로 얘기하잖아요. 쌍놈의 새끼. 뭐 이 쌍놈의 새끼 하면 욕인지 칭찬인지 사랑한다는 건지 미워한다는 건지 싫어한다는 건지를 알 수가 없죠. 상황이 있고 정황이 있어요. 상황이 있고 정황이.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하다못해 우리가 한국말로 우리가 우리끼리 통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감동된 이 말씀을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골로새서 이 장을 이쪽 저쪽을 잘 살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이 거룩하신 뜻이 뭐나 자꾸 이게 우리가 반복되는 것 같지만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영생입니다. 영생을 설명할 때에, 영생을 설명할 때에 가장 은혜로운 설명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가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안에 함께 거하고 있다. 요게 영생의 개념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부부를 놓고 한번 봐보세요. 남편이 아내 안에, 아내가 남편 안에, 이렇게 이게 이제 둘이 하나가 됐다 이거죠. 둘이 하나가 됐다. 이거를 어떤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성관계로 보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결혼 약속으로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손만 붙잡아도 어? 예, 예를 들어도 어, 손만 잡아도 애기 난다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그 전도사님들, 사역자들, 목사님들한테도 제가 이렇게 물을 이렇게 먹으면 나 이쪽으로 먹었어, 이쪽으로 먹어. 같은 쪽으로 먹으면 결혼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에, 둘이 합하여 하나가 됐다. 이거를 어떤 쪽에서는 성관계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떤 쪽에서는 손잡는 거, 어떤 사람은 결혼식, 뭐 이런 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 있잖아요. 예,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아내 안에, 아내가 남편 안에. 만약에 이 둘 중에 어느 것 하나로 떨어져 보세요. 자, 목사가 교회 안에, 교회가 목사 안에. 교회는 항상 목사 안에 있죠. 근데 만약에 목사가 교회 안에 거하지 못하면, 이쪽은 안에 있는데 이쪽이 안에 들어가기 싫다면 이건 깨진 거예요. 둘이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연합될 수가 없는 거죠. 이걸 세대적 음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연합될 수 없는데 연합되어 있는 척하는 거죠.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그리고 내가 그 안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풀어야 돼요. 근데 우리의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풀 수가 없잖아요. 말씀이시고 창조이시고 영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분이 내 안에 있다고 하여, 그분이 내 안에 있다고 하여 내가 그 안에 있는 줄로 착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을 놓고 보는 겁니다. 첫 번째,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이적 중 병을 고치는 장면이 나오죠. 이 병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오기도 하고, 이제 산상수훈 끝나고 산에서 내려오실 때 기록했던 말씀도 있고, 근데 거기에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과 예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영어 표현으로는 똑같이 with예요. 그런데 함께와 동행은 달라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다고 하여, 함께 있다고 하여 내가 그 예수님 안에 있는 거 아니죠. 자, 다시요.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시지요. 그런데 내가 그 안에 함께 거하지 못하면 그가 말씀하신 말씀을 내가 믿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믿음이 없기에 행할 수 없는 겁니다. 아니, 이거를 어떻게 돈 없이 질 수 있어? 돈이 있어야 짓지. 보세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요. 그런데 내 안에 그분이 계심으로 인하여 내가 그 안에 거했다는 확신이 없으면 못 가는 겁니다. 분명히 애굽에서 나왔어요. 홍해를 만나서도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하면 그 하나님이 홍해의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 주실 것을 믿어야 되겠죠. 자, 그 믿는 믿음이 있으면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가죠. 근데 이 사람들은 못 간단 말이에요. 아, 목사님, 그게 다 되겠습니까? 다 되냐 안 되냐가 묶여 있는 거예요. 아, 목사님 그게 다 되나요? 뭐 그런 뭐 고난도 고통도 없게. 아니, 여러분, 고난과 고통은 필수적이에요. 이 고난과 고통의 분량이 됐냐 안 됐냐를 따지면 안 되고, 이 고난과 고통의 분량은 어느 분량이겠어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하여야 된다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하는 만큼이 고난의 분량인 겁니다. 가는 거예요, 그냥. 자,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육체의 형편과 처지, 상황, 환경 두렵겠습니까? 안 두렵겠습니까? 두렵겠죠. 두려우면 고난스럽겠죠. 때로는 부끄러움도 느낄 거고. 그런데 저는 두렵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여 고난과 고통이 있기는 해요. 그러나 그 고난과 고통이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안으로 내가 들어가는 것을 가로막지 못한단 말이에요. 고난이, 두려움이, 부끄러움이 커지면 커질수록 빨리 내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구약의 성경에서는 도피처, 도피성 이런 것들로 다 얘기가 됐죠. 다시 조금만 앞으로 갈게요. 예수님과 함께 거닐던 무리가 있었어요. 수천 명의 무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다 같이 계셨어요. 한 자리에 같이 계셨다고요. 그런데 거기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걸 믿고 예수 안에 거하려고 했던 사람은 한 명입니다. 예수께 나왔던 중풍병자 한 명이라고요. 중풍병자 한 명. 그가 나와 함께 계신다. 그걸 믿고 죽을 각오하고 이 중풍병자는 예수님 안으로 거하려고 목숨을 걸고 갔어요. 그때에 예수님 안으로 가는 것을 방해하는 육체의 중풍병, 이게 율법으로는 돌 맞아 죽어야 되거든요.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는 이 육체의 저주스러운 질병이 예수 안에 들어가기를 갈망하고 열망하는 이 중풍병자를 가로막지 못했다고요. 자, 봐. 병이 나은 겁니까? 예수 안에 들어가는 걸 가로막지 못한 겁니까? 그게 이적이에요. 그게 이적이라고요. 아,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뭔 일이 일어나겠지. 이거는 이거는 기적을 바라는 거예요. 초자연적인 일. 이거는 세상 무당들도 다 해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표적을 나타내셨다고. 이적을 주신단 말이에요. 다시요. 중풍병이 나은 겁니까? 예수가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내가 그 예수 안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길을 열어준 겁니까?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지 못했다고요. 그 방해꾼들, 방해자들, 방해하는 모든 상황들이 길을 열어줬어요. 어디로? 예수께 들어가는 길을 열어줬단 말이에요. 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어은 사십 살이 됐어요. 사십여 년쯤 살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을 앉아 있어요. 그런데 그와 항상 함께 계셨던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그때 당시 율법은 뭘로 나타냈냐? 성소 안에 들어가, 성전 안에 들어가서 그를 찬양했거든요. 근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 자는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율법적으로 흠이 있기 때문에 거룩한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했다고요. 참 율법, 그때 당시 그 사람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왜 그런 법을 정해놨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때 당시 율법이 그랬어요. 자, 이거는 앉은뱅이이기 때문에 못 들어간 겁니까? 한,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걸 방해하는 겁니까? 방해자죠. 그것을 이 앉은뱅이가 몰랐단 말이에요. 사십여 년 동안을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가만히 베드로를 가만히 보는데 베드로가 네가 바라는 것은 내가 줄 수 없어. 지금 이 앉은뱅이는 뭐야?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입고 먹고 마시는 것을 해결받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네가 원하는 건 내가 줄 수 없어. 그리고 그런 걸 주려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거 아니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심을 네가 믿는다면 네가 이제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해. 그것을 방해하는 너를 앉은뱅이 만든 이, 이 더러운 사단을 내가 심판할 거고, 그놈에게 묶여 매여 있는 그 앉은뱅이라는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는 그 질병을 내가 해결할 거야. 이유는 하나예요. 먹고 살으라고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들어가라고요. 하나님 안에 거하라고요. 영생을 위한 거예요. 입고 먹고 마시지 못하여 굶어 죽는 건 상관이 없어, 의미가 없어. 왜 우리 육체가 끝나면 심판 끝내놓고 영원한 삶이 지옥에서냐 천국에서냐가 다시 시작되니까. 예, 입고 먹고 마시는 건 내가 너에게 줄 수 없어. 주고 싶지도 않아. 그거 주려고 온 것도 아니야. 그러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고 함께 계신 하나님 안에 네가 거하여야 되는 것을 모르는 것과 영생이 있음을 알지 못하는 것과 그리고 그 영생을 위하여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방해하는 그 사단을 내가 심판해 놓을 터이니 네가 그것을 믿는다면 고난과 고통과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있어도 일어나서 가라는 거예요. 일어나서 가라는 거예요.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성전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하나님, 너와 함께 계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죠? 앉은 겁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방해자들에게 방해를 받고 있는 겁니까? 그게 대체 병을 고친 겁니까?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는 방해자 더러운 질병에게 길을 열려고 열으라고 명령하신 겁니까? 너희는 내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길 열어줘라 이거예요. 내 이름으로 죽은 자를 살리고 길 열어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 네가 원하는 건 내가 줄 수 없어. 그러나 내게 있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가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들이 병고침으로 인하여 기뻐하였다면 이 앉은뱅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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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진 이후에 혼자 벌어먹으러 다니겠죠. 근데 앉은뱅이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이후에 뭔 일을 해요? 예수를 따라다닙니다. 예수를 따라다녀. 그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을 보고 일어난 것을 보고 그 성 마을 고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이 예수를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앉은뱅이는 내가 이렇게 예수를 만났다고, 그 예수를 만난 이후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다는 것을 전하러 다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다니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하여야 된다는 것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병 고쳐진 겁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방해자가 길을 열어준 겁니까? 그렇지. 그걸 이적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적이 나타나길 원하시면 아멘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여야 해요. 자, 이것을 설명하는 게 초등학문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병나서요. 초등학문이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적을 체험을 해요. 이적을 체험합니다. 그런데 그 아홉은 도망가요. 초등학문에 묶여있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은 예수께 다시 옵니다. 이 사람은 병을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병 때문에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방해받고 있었단 말이에요. 율법에 의하여 방해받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방해자와 목숨을 걸고 싸운 거예요. 그랬더니 병이 나섰네. 이 사람은 병 고침을 받은 것으로 여기겠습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방해받던 것에서 자유로워졌다고 믿겠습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예수께 다시 오는 거예요.
감사하다고. 근데 예수님이 물어보셔요. 아홉은 어디 갔냐고. 그 아홉은 어디? 이 대답이 어디에 나와요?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옵니다. 초등학문으로 주여 주여 한다고 이적을 체험하고 능력을 체험하고 권세를 체험하고 권능을 체험한들 한들 그것이 자기의 육체의 요구와 욕구와 절망, 소망을 이루어가기 위한 것이라면 내 이름을 만홀히 여긴 거다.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 가는 거 아니다. 주의 뜻대로 행해라. 납득되시겠어요? 네. 그겁니다. 이게 이적이에요. 저는 육체의 질병이 저를 이기지 못하는 겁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방해자들과 싸워 이기고 있는 겁니까? 자, 싸워 이기고 있다면 제가 이길 수 있겠어요? 없죠. 누가 이기는 거겠어요? 그리스도 예수, 내 안에 계신 그로 인하여 이기고 있는 겁니다. 그럼 제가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울수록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내 안에 계신 자, 그분 안에 내가 거하고 있다는 확신을 얻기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당신이 함께 계십니다. 내가 당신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정규 뱃속에 아기가 있잖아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인다. 근데 있다니까요. 있어요. 그놈이 애비 심정을 알라나요? 그놈이 어미의 심정을 알겠습니까? 모르죠. 그러니까 자식들이 투덜투덜 대는 거예요. 엄마 아버지한테 저를 포함하여 짜증, 불평, 불만 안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왜 불평과 불만이 나오겠습니까? 사실은 감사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훨씬 더 많은데. 예은아, 전화를 넣어요. 왜냐면 아빠 뭐 등록금이 뭐, 뭐 언제까지, 말도 못해요. 걔는 지금 지가 돈 버는 게 없으니까. 예은아, 이번 핸드폰 많이 썼어? 그럼 아빠 죄송해요, 아빠 죄송해요, 아빠 죄송해요, 아빠 감사해요, 훌륭한 딸 될게요, 멋진 딸 될게요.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빠 일본 한번 오세요. 못 갈 거 뻔히 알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 못 갈 거 뻔히 알고. 자, 무슨 얘기하고 싶으냐면, 아니 아빠가 돼서 한번 내주면 안 돼? 당연히 아빠니까 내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썩어 빠질 놈의 새끼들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걸 당연한 걸로 여기지 않고 감사한 거예요. 자, 그 감사를 하다 보니 불평불만이 생기겠어요? 안 생기겠어요? 불평불만이 생길 수가 없죠.
그럼 애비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더 주고 싶겠어요? 뺏고 싶겠어요? 아, 그렇죠. 더 주고 싶겠죠. 이걸 긍휼이라고 합니다. 이 긍휼은 인간 개개인의 능력을 초월합니다. 초자연적인 일이 나타나요. 이걸 이적이라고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 거하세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우리가 알 수 없으나 기도하세요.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뜻이 뭔지를 알게 해주십시오. 알게 해주십시오. 말씀 정리할게요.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초등학문에서 십일조 했는데 병이 낫는 거야, 안 낫는 거야? 우리 목사님이 잘 되라고 기도해 줬는데 이게 된 거야, 안 된 거야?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시선을 아래에 두지 말고 영생에다가 둬라 해서 영생에다 둬라. 보이는 거에 힘들어하지 말고. 지금 어쩌면 이게 제 생각일 수도 있어요. 어, 제 생각. 아, 제 상황일 수도 있어요. 저도 저, 저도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 여기 보지 말고 저 위에 봐라. 쉽진 않아요. 목사인 저도 아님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쉽겠습니까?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해야 하는 일이죠. 아멘, 아멘. 자, 저는 밥 먹기가 힘들잖아요. 밥을 먹기가 싫으니까. 그런데 먹어야 되잖아요. 내일 설교해야 되잖아요. 내일 하루 종일 이 강단을 지켜야 되잖아요. 성도 영혼 지켜야 되잖아요. 해야 되는 거예요. 힘들다고 내려놓을 수 없어요. 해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예요. 자식 새끼들, 여러분 힘들다고 버릴 겁니까? 해내야 되는 거예요. 품어내야 되는 거라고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허락하신 가정과 산업의 현장 힘들다고 때려칠 겁니까? 아니. 성공과 승리를 위해서 버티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감사, 그것을 방해하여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수없이 많은 상황과 싸우라는 거예요. 직장에서 돈 버는 일에 버티라는 게 아니고, 학업 버티라는 거 아니고, 사업장 버티라는 거 아니고, 이겨내라 이거지. 감사를 위해서 이겨내. 이 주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것을 방해했던 수없이 많은 것들이 나에게 이제 길을 열기 시작할 겁니다. 그거를 이적이라고 한다. 말씀 정리할게요.
누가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겠어요? 이제 성령 강림 성회까지 또 설교를 하겠지만 죄사함 얻은 사람입니다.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예수가 죽어 해결했다는 사실을 믿고 두렵고 부끄러워도 돌아서는 거예요. 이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적을 체험합니다. 하나님 안에 들어갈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구원을 얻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적은 어느 사람에게 나타나요? 하나님 안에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이적은 나타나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할 때 홍해가 열리는 거지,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홍해가 열리는 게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서 이를 악물고 싸우려고 할 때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이지, 내 자만과 자의로 열리는 게 아닙니다. 이렇듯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 거하려고 거하는 것들, 방해하는 것들과 싸우려고 할 때 홍해가 갈라지는 이적이 생기는 것이지, 생길 때까지 기도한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모든 이적은 죄사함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아멘. 모든 우리의 관심의 집중은 죄사함입니다. 죄사함은 언제 극명하게 드러나겠습니까? 죄가 드러날 때. 말씀에 불순종된 모습으로 죄가 드러날 때. 죄가 드러난 만큼 죄사함의 확신을 가질 수 있겠죠. 부끄럽죠. 의심도 스럽죠. 두렵기도 하겠죠. 이것 가지고 하나님 날 받아주실까? 두려울 수도 있어요. 때로는 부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더라도 돌아서라 이게. 아들 예수 죽이신 그 희생의 피로 우리를 덮어주신다. 그것에 감사하기 위하여 가정을 만들고, 그것에 감사할 수 있는 자녀를 만들어내고, 생성해내고, 생성? 양육해내고 길러내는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 취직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 돈을 버는 겁니다. 죄사함의 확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하여 돈을 버는 겁니다. 납득되시겠죠? 여러분들이 손이 노는 이유가 그 이유가 아니어서, 집 살려고, 차 살려고, 돈 벌려고, 좋은 아파트 살려고, 돈 벌어서 영광 돌리려고, 거짓말입니다. 죄사함을 받은 자가 감사하려고 할 때 이적이 드러나는 것이지 벌어서 영광 돌리는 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뭐라고 저조차도 정의할 수는 없지만 꼭 내일 종일 이 말씀을 듣다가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유고자들을 고치시고, 이 말씀이 직장과 사업장의 어려움의 길을 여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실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주신 하나님께 영광 박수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